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8과 셋째 날 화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도망치다 입니다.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영원한 평안한 쉼을 얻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고 갈망하지만 그것을 얻기가 참으로 힘든 세상임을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어떤 사람은 눈에 보이는 현실에서 도망치듯 그 자리를 피하여 평안을 얻고자 하지만 참으로 많은 경우 실패하는 경우도 참으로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가 참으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함을 누리지 못했던 선지자로서의 삶도 우리가 보게 하심으로 우리도 이 땅에서 그러한 동일한 일들을 경험하고 살아감을 저희 인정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닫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도망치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열왕기상 18장에 엘리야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지요. 엘리야 선지자의 영적 탁월성과 그 용맹함은 우리 아무도 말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인물이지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기적을 그가 보았습니다. 그의 기도의 응답으로 3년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쯤 되면 엘리야의 기도가 얼마나 뜨겁고 열렬한 그런 기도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내는 이세벨의 협박을 죽이겠다고 하는 목숨을 위협하는 협박을 듣고 그가 도망가지요. 광야로 다름질하여 도망칩니다. 굴 속으로 숨었습니다. 그곳에서 얼마간 그는 있으면서 무기력증에 빠지고 우울증에 빠져들게 되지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우울증은 매 해마다 3억 명 이상에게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질병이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울증은 믿음 없음의 증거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기독교 안에서 잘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경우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쁘고 행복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에 빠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뭔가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표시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이야기하기를 꺼려합니다. 우리가 자세히 보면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운 곳에 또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이 바로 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빈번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것은 어떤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한 후에 이런 증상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긴다라고 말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이런 병에 걸렸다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것은 그 어떤 신앙과도 관계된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울증은 참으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에게 많이 찾아옵니다. 한순간 그에게 어떤 공허함이 몰려드는 순간 우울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살아가던 사람들도 한순간에 이런 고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외형적으로 상처가 나서 아픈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이런 고통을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그런 현상을 겪고 있는 당사자 외에는 아무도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것이지요. 갈멜산 위에서 행한 선지자 엘리야의 증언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땅에 있는 그분의 사업을 위해서 전적으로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 본이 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선지자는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늘 앞에 가지고 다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 어디서 어떤 형태로 살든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은 그 자신의 어떤 영적으로 참으로 잘 겸손하게 준비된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또 그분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는 부릅니다. 그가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물러간 그 백성들의 마음에 겸손히 우리 주님을 회상하게 하고 그분의 풍성하시고 거저 주시는 은혜를 보증하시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라고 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명예가 가장 높이 추앙되어야 하겠지만 더 나아가서 엘리야는 자신의 사명도 그 정당성이 입증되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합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하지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여호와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그의 열심과 이스라엘 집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은 오늘날 지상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업의 대표자들을 가르치시기 위한 교훈으로 제시되기도 합니다. 엘리야의 경험으로부터 오늘 우리는 참으로 큰 교훈을 오늘 우리는 얻어야 할 것입니다. 갈멜산 위에서 그가 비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을 때 그의 믿음은 시험을 받았지만 그는 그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탄원하면서 인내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6번이나 그는 열렬한 기도를 드렸지만 그의 간구가 받으신 바 되었다고 하는 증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그의 탄원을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만약 그가 6번쯤 가서 용기가 꺾여서 포기해 버렸다면 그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응답받을 때까지 참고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귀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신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말씀을 믿고 실험해 보면 그분은 우리의 믿음을 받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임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의 이익과 우리의 모든 이익을 한데 섞어서 가지고 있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하면 그분은 우리를 안전하게 축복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엘리야가 드린 이 절절한 이 기도, 그의 영적 싸움을 오늘 우리는 보면서 이렇게 기도함으로 엘리야는 응답을 받았지요. 그래서 비가 오지 아니하였고 그래서 이 땅에 3년 동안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하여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태워버리는 그런 승리도 그가 맛봅니다. 영적인 전사이지요. 그런데 그는 한순간 자신을 위협하는 이세벨의 그 위협의 음성을 듣고 그는 갑자기 그 용감한 영적 전사가 광야를 다름질하여 도망을 가게 됩니다. 방금 전의 모습과 방금 후의 모습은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래서 순간 그는 다시 무기력증에 빠지고 손 하나 까딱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빠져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죽여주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까마귀를 통하여 먹여주시지요. 엘리야는 기진맥진하여서 움직일 수 없는 시간, 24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험하게 된 갑작스러운 그런 원치 않는 한 상황을 맞닥뜨리는데 바로 그것은 극도의 우울감이었다는 것이지요. 바알의 선지자들이 죽음을 당했던 장소에 엘리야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엘리야가 자기 손으로 죽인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의로운 목적을 가지고 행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사건은 현장에서 그 일을 목격한 사람들과 그 일을 실제로 행했던 사람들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시작할 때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하겠다라고 결심하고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엘리야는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그는 도망을 칩니다. 여러분, 우린 때로 기분 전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실컷 먹기도 하지요. 정서적으로 지친 것을 잠으로 해결해 보려고도 노력합니다. 그러나 잠에서 깨우고 나면 모든 힘들고 어려운 현실은 다시 눈앞으로 다가오기 시작하지요. 현실에서부터 도망하기 위해서 새로운 관계나 직장이나 장소를 찾기도 합니다. 또 환경을 바꾸어 보기도 하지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잠시뿐이지요. 우리는 다시 마주한 그런 현실로부터 도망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하기도 하지요.
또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어떤 아픔을 더 약화시키기 위해서 또 여러 약물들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우울증 환자들이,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마약에 손을 대기 시작하지요. 그러나 결국 이러한 노력들은 증상을 가릴 뿐입니다. 근본적인 치료책을 얻거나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 악화시키고 더 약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증언복음 1권 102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현재의 인류의 약화된 상태가 내 앞에 제시되었다. 인류의 매 세대마다 더욱 약화되었으며 온갖 형태의 질병이 인류를 괴롭힌다. 수천의 가련한 인생들이 불구나 병든 몸으로 신경쇠약이나 우울증으로 시달리면서 비참한 생을 연장하고 있다. 인류에 대한 사단의 세력은 증가한다. 만일 주께서 곧 오셔서 그의 세력을 파괴시키지 않으신다면 지구에서는 멀지 않아 살아남는 자가 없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암담한 현실일까요? 사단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용하여서 우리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쉼을 얻기 위하여 우리 눈에 마주한 그 현실로부터 도피하기를 원하지요. 바로 그것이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엘리야가 믿음이 없어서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두려움이 많아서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이 신속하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과학의 문명이 발전하면서 사단이 이 땅에 뿌려놓은 한 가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경우처럼 아무리 신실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우울증이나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현실을 도망치듯 우리는 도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저 또한 그런 경험이 얼마 전에 있었지만 특별히 순간 깊은 무기력증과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갈 때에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시험당하신 장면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그 힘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우울감과 무기력증에 시달리고 있었던 그때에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고 살아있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감동하심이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올 때에 순간 그 오랜 시간 힘들었던 그 모든 것들로부터 탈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담대함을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엘리야가 말씀이 없어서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스트레스를 그러나 이기기에 가장 적합한 한 방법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말씀과 기도일 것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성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동안 그 종은 자세히 살펴보고 있었지요. 6번을 살펴보다가 돌아와서 구름도 비올 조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지요. 그러나 그 선지자는 포기하거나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증표가 나타나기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동안에 엘리야는 어디에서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의 생애를 돌이켜보고 죄를 고백하면서 그의 영혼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가 자신의 마음을 살펴볼 때에 자신은 점점 작아져가는 것을 그가 느낍니다. 그것은 자신이 스스로를 평가해 볼 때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도 그러하였습니다. 결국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요 하나님만이 전부라고 하는 생각이 그의 마음에 들기 시작합니다. 그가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는 지점에 이르렀을 때, 그리고 그가 직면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의지요, 피난처요, 힘이심을, 그분이 온전한 의가 되심을 전적으로 확신하고 매어 달렸을 때 응답이 이르러오기 시작합니다. 그 사환이 와서 말을 합니다. 보소서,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라고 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용기를 내어서 쳐다보았죠. 실제로 그 모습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특수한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아무리 용감하고 성공적인 사람일지라도 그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만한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에 만약 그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는다면 용기를 잃게 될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현저한 증거를 그에게 주신 이후일지라도, 비록 그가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업을 하게 된 후일지라도, 만약 그가 전적으로 전능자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다시 실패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시여, 오늘 우리는 바알의 이 전투, 영적인 이 전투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오늘 우리 자신의 내면의 영적인 삶을 다시 한번 깊이 우리가 성찰하면서 엘리야가 그랬듯 내 자아가 완전히 사라지고 죽어지고 하나님만이 크게 다가오는 그 순간을 우리가 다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싸웠던 모든 영적 싸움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내 자신의 인간적 싸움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싸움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싸우고 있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일입니다. 흐트러졌던 우리의 영적인 삶을 다시 한번 바로잡으면서 우리가 현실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워서 도망치는 것이 일수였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우리의 모습을 회복하여서 우리의 깊은 부족한 내면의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다시 한번 그분께서 주시는 진정한 힘과 활력을 얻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